안녕하십니까. 안교수의 바깥세상 톡톡입니다. 중국의 역사를 보면은 월등한 군사력을 가지고도 부패 때문에 전쟁에서 진 경우가 많습니다. 이것의 가장 좋은 예가 청일전쟁 때 해전에서 북양 함대가 일본의 연합함대보다 월등한 해군력을 가지고도 그냥 패배한 겁니다. 그 당시 청나라의 북양 함대는 독일에서 칠천 도급 철갑함입니다. 아니, 철판이 있기 때문에 어지간한 포탄이 못 뚫는 전함을 두 척을 가지고 있었어요. 정원함, 저 사진에 보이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진원함, 그리고 열두 척의 막강한 최신식 전함을 갖고 있었는데, 일본의 연합함대는 제일 큰 기함이 마츠시대함으로서 사천 톤에 불과했습니다. 이렇게 월등한 해군력을 가지고도 서해에서 한번 붙었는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냥 깨지지 않았습니까? 어처구니 없이 깨졌어요. 청나라 예산의 삼십 퍼센트를 북경에 가보면 여러분이 보시는 이화원 짓는다고 그냥 퍼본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이 해군 예산도 막 빼돌린 겁니다. 그러니까 뭐 이 정원함, 진원함에 뽀닥이 있는 철갑함이어서 뭡니까? 제대로 포탄이 없어갖고 개전 얼마 전에 겨우겨우 소량의 포탄을 그 지급받았고, 그 다음에 쏴보니까 빵 쏘니까 역시 일본 군함에 빵 맞았는데, 아, 이거 폭발을 안 하더래요. 불발탄. 화약을 넣어야 될 포탄 속에 석탄가루, 모래가 있었던 겁니다. 그런데 이제 또 국공내전 때도 비슷한 현상이 있었죠. 우리가 알, 잘 알고 있는 국민당의 장제스 군대가 이 마오 군대보다는 월등한 군사력을 가졌습니다. 숫자나 장비, 특히 미국이 장제스 군대를 전격적으로 지원해 줬거든요. 이게 졌잖아요. 그냥 게릴라 부대 비슷한 마오의 공산군한테. 이게 역사가들이 보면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가장 큰 게 부패입니다. 미국이 뭐 이렇게 군사물자 갖다 주면 한국에서 장제스 국민당 군대 가지 않고 그냥 뭐 팔아먹어갖고 그냥 막바로 마오 군대 간 그런 케이스가 많대요. 부패가 전쟁을 할 때 이렇게 무서운 건데, 얼마 전에 발표된 미 국방성의 어, China Military Power Report를 보면은 아주 재미있는 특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매년에, 매년 이게 발표하는데 의회 보고서입니다. 의회에서 보고하는 게 매년 발표하는데, 그 당시에는 뭐, 아, 차이나가 뭐 군함이 늘어나고 뭐 미사일 수가 늘었다, 수, 양적인 팽창만 보고했는데, 금년 보고에서는 새로운 두 가지가 들어갔어요. 왜냐하면, 야, 중국 인민해방군의 부패가 심각하다. 그리고 이 지휘관의 자질이 부족한 것 같다. 특히 해군 지휘관의 자질이 부족하다고 이렇게 이, 이야기했습니다. 쉽게 말하면 인민해방군의 양적으로는 급격히 팽창하면서 덩치는 커졌는데 질의 문제가 있다는 걸 지적한 거예요.
우선 양쪽으로 엄청나게 팽창하죠. 뭐 이천사십 년까지 세계 최고의 군대가 되겠다는 군사몽, 그 다음에 뭐 이천이십칠 년에 대만을 통일하겠다는 목표 아래 핵탄두도 이제 엄청나게 늘어났어요. 이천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삼 년 동안 핵탄두 비축량이 중국은 세 배로 팍 늘어났습니다. 그래갖고 이천삼십 년 가면 미국이 삼천 개 핵탄두가 있는데 중국은 천 개, 거의 뭐 미국, 러시아가 맞먹는 핵 강국이 되겠다는 거고, 함정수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미, 이미 그 중국의 함정수가 미국을 초월했고, 뭐 이천삼십 년 가면 미국 일 점 오 배로 많아지고, 그렇기 때문에 뭐 이 미 국방성 보고서에 의하면은 뭐 해군력이나 극초음속 미사일 그런 데서는 이미 미국을 추월했고, 이천이십칠 년까지 대만 통일하겠다고 이제 베이징을 목표로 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국방비를 보면은 이천이십 년에 중국이 이천억 불, 미국이 칠천칠백팔십억 불, 뭐 거의 미국이 네 배였는데, 그런데 금년에는 중국이 사천오백억 불, 미국이 뭐 팔천칠백억 불, 거의 미국 반으로 빡 따라왔죠. 워싱턴의 싱크탱크의 씨에스아이에서 미 국방성의 레트너 인도태평양 안보 차관보하고 체이스 중국 담당 부차관보가 이제 그 담화를 했는데, 여기서 보면은 특히 레트너 차관보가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었어요. 이천이십칠 년 대만 침공하는 건 물 건너갔다 이겁니다. 그 시진핑 주석이 전쟁 준비하라고 몇 년부터 굉장히 인민해방군한테 그 강, 강조했거든요. 그 전략적인 목표는 short and sharp invasion입니다. 그러니까 뭐 한 뭐 삼 일 만에 뭐 대만 침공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미군이 개입하기 전에 미사일 팍 뭔가 엄청난 해군력으로 대만에 건너가서 숏 짧은 시간에 샤프하게 아니요 전격적으로 대만 군사력의 취약점을 찍어갖고 이제 대만 통일하게 하는 건데, 이게 물 건너갔다는 겁니다. 레트너 차관보 이야기는 그래 덩치는 커졌다 이거야. 군함수 많고 뭐 상륙 강수만 뭐 미사일 많지만 대만 침공 능력이 없다. 제일 크게 꼽는 게 아, 군의 부패입니다. 이게 중국의 쓰라린 경험이죠. 청일전쟁, 뭐 이 국군내전인데 부패와의 전쟁을 하는데, 보통 그러니까 어느 나라든지 정부든지 그런지 부패와 전쟁을 하면 삼, 사 년 하면 끝내야 되거든요. 삼, 사 년 안에 강력하게 그 부패를 빼내겠다고 숙청하고 막 하면은 부패가 없어지는데, 아니 중국은 인민해방군은 십이 년 동안 부패와 전쟁하고 있다며, 십이 년 동안. 그리고 특히 저 사진은 이천십육 년에 시진핑 주석이 어, 창설한 로켓 부대 그 이 지휘기를 어, 로켓 부대 사령관한테 주는 모습인데, 어, 시 주석이 굉장히 그 이 로켓 사령부, 로켓군을 맹기는 것에 굉장히 관심을 갖고 본인이 이렇게 앞장서서 맹겨줬거든요. 미사일의 중요성을 안 겁니다. 그러니까 군사적인 어떤 그 안목이 있어요. 중국의 지도자라서. 근데 가장 신임하는, 그리고 또 이 핵 억지력 이런 데 굉장히 중요한 로켓 사령부가 핵미사일, 일반 미사일, 등폭 미사일 갖고 있는데 이 사령부가 쑥대밭이 된 겁니다. 이 사령관, 뒤에 말씀드린 사령관부터 뭐 이 고위직까지 그냥 날아간 겁니다. 지난 한 이십, 삼 년간 열다섯 명의 군 지휘부, 해군과 로켓군 고위직이 숙청됐고, 중국의 방산 있지 않습니까? 방산 기업 간부가 숙청이 됐는데, 또 사진에서 보시지 숙청당한 중국의 어, 군 항공우주분단 고인사를 보면 웨이펑어, 아까 그 예, 로켓군 깃발 받던 어, 사령관이었습니다. 그리고 리팡푸, 그 다음에 전임 그 국방장관 날아갔죠. 등전도 날아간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걸 아주 파이낸셜 타임스가 보도했는데 확인이 안 되고, 그 다음에 로켓 사령부의 그 사령관 저우 랴닝, 리오 차오 다 날아갔어요. 더 그 재밌는 거는 중국의 항천과학기술그룹이라고 있습니다. 씨에이에스씨 중국 최대 항공우주 기업의 회장, 그러니까 경영자들은 레이판페이, 우엔샹 싹 날아갔습니다. 그러니까 중국의 미사일 맹길고 뭐 전투기 맹길 이런 그 방산기업의 오너가 날아갔고, 그 다음에 상하이 우주항공기술연구원장도 그냥 싹 다 날아갔어요. 이게 그냥 단순히 군 간부 몇 명의 부, 부정으로 볼 게 아니에요. 이게 방산업체가 이 최첨단 무기를 매긴 방산업체가 되는 거는 중국의 무기체계, 미사일이나 어떤 그 이 항공기 무기체계의 엄청난 결함. 아, 부패가 심하면 무기 제대로 못 맹길죠. 그러니까 중국 현대화의 차질이 있다는 게 레트너 차관보의 지적이고, 레트너 차관보가 지적하는 게, 어, 해군 지휘관이 자질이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제가 여러 번 여러분한테 말씀드리지만 육군 지휘관하고 공군 지휘관하고 해군 지휘관하고는 달라요. 육군은 그냥 군, 군대 느려갖고 총 주면 대충 싸워요, 땅에서. 근데 해군은 굉장히 복잡하고 고도의 지휘 판단 전문성이 있어야 됩니다. 세계 해전사를 보면 해군 지휘관의 자질을 높이는 게 제일 힘드는데 중국군은 해전 경험이 없다는 게 해전 경험이 전무합니다. 그나마 중국 육군은 천구백칠십구 년에 베트남 들어가서 이렇게 완전히 쪽팔리고 나온 육, 육상 전투 경험인데, 그 해군은 그런 경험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배 맹기를 줘서 뭐하냐 이거예요. 다룰 줄 알아야지. 두 번째, 레트너 차관보가 아주 군사 전문으로서 날카롭게 지적하는 거는, 여러분 요새 사진 보면 뭐 대만 해협에 뭐 시위한다 봉쇄하고 중국의 뭐 항공기가 위에 뜨고 뭐 배가 막 이렇게 군함이 대만 해협에 왔다 갔다 하고 막 그러는데, 가만히 전문가라서 분석해 보니까 중국 육군, 해군, 공두, 공군이 합동작전 능력이 안 된다는 거예요. 영어로 말하면 Joint Military Operation 능력이 안 되고 Coordination, 우리말로는 조율을 한다는 수준이니까 아주, 아주 굉장히 수준이 낮은 어떤 육해공군 간의 합동작전 능력을 이야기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등폭미사일, 뭐 극초음속이 많아서 뭡니까? 때리려면 정확히 타격을 해야 되거든요. 그리고 또 대만도 도시 근처에 뭐 군사시설, 레이더 시설이 있기 때문에 이걸 정확히 타격해야 되는데 도시를 정밀 타격할 능력이 아직 안 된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제일 결정적인 게 군수지원, 장거리, 대만이요 백십 킬로미터입니까? 바다를 건너서 계속 군수지원을 해야 돼요. 우리 천안 무적의 인민해방군은 뭐 몇만 명 대만 해안에 상륙시켜서 뭐합니까? 계속 후속적으로 물자를 대만 해안 백십 킬로미터 건너서 이게 지원해 주는데 그 능력이 안 된다 이겁니다. 그리고 이제 블룸버그 통신에 하면 그 로켓 사령부가 뭐 지휘관들이 날아간 이유가 중국의 서부 사막지대에 그 미사일이 있는데 여기 이렇게 점검해 보니까 액체 연료를 넣어야 되는데 물이 들어있더래요. <laughs> 물. 그러니까 물 미사일입니다. 물 미사일. 그 다음에 이제 그 핵미사일 지하 격납고 있습니까? 영어로 사일로. 근데 발사형 덮개 고장나고 핵미사일 이렇게 유사시에 쏴야 때 발사형 덮개 고장나면 이게 안 열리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하고 또 해군도 푸젠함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중국이 아주 자랑하는 제 세 번째 항공모함. 이거를 맹기는 조선소 오나도 숙청당하고 부정부패 때문에 날리고, 부정부패가 있으면 절대로 깨끗하고 우수한 무기를 만들질 못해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이 지적하는 게 뭐 대만 중국 하려면 하라 이겁니다. 인민해방군이. 근데 중국은 에너지의 대의존도가 칠십 퍼센트래요. 그리고 하루에 천백만 배럴을 중동에서 갖고 와야 된답니다. 근데 이게 말라카 해협을 저 사진에서는 말라카 해협을 미군이 장악하니 이걸 딱 끊어버리면 어, 에너지 공급이 끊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차이나가 부랴부랴 해서 푸틴하고 짝짝꿍 하면서 사이베리아 송유관을 통해서 이제 기름을 갖고 오는데 이거는 하루에 육십만 배럴밖에 못 갖고 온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에너지 문제에 있어도 절대적으로 이제 중국이 불리한 거죠. 저 사진을 보면 시진핑 주석이 이제 군함의 옆에가 탁 싸고 사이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옆에 그 시주석 옆에 그 해군 지휘관들이 있는데 군 부패는 전형적으로 인사부패예요. 인사부패라는 게 뭐냐면 위에 이렇게 뇌물 주면 진급시켜 주거든요. 자, 그럼 여러분, 저도 군대 생활 해봤는데 만약 사단장이 이렇게 뭐 이렇게 승진하기 위해서 그 이 연대장한테 뇌물을 받잖아요. 그러면 연대장도 또 뇌물을 대대장한테 받아야 돼요. 자기 월급 갖고는 커다란 뇌물을 못 씁니까? 연대장 뇌물을 받으면 연대장 중장한테 뇌물을 받고, 모두가 뇌물을 받아도 이 상급 부대부터 하급 부대까지가 다 썩어버리는 겁니다. 부패가 많이 하는 거야. 부패가 있으면 지휘관뿐만이 아니고 위에서 먹는 지휘관뿐이 아래까지 모조리 전투력이 떨어지고 제일 피해를 보는 거는 말단 병사들이에요. 세계 전쟁사를 쳐다볼 때 차이나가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얻어야 되는데 국가 지도자가 장군을 신뢰하지 않으면 결코 승리할 수 없다는 겁니다. 이 단적인 애가 프랭클린 대통령과 조지 마샬 육군 참모장 장군 간의 신뢰예요. 이 두 사람이 전폭적으로 신뢰했기 때문에 이 차 대전을 승리로 이끌 수 있었습니다. 근데 저 조지 마샬은 참 재밌는 분이에요. 이 나이는 더글라스 맥아더하고 비슷한데 뭐 진짜 그 군대에서 관운이 없게 오십 대에 별 하나를 달았어요. 별 하나. 맥아더는 삼십 대에 별 네 개 달았거든요. 오십 대 별 하나 달고 겨우 이제 이 차 대전이 일어나기 일 년 전에 육군 참모 차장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마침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이 의회하고 예산 투쟁을 해서 멋진 걸 한 건 얻어낸 거예요. 항공기 삼만 대를 맹긴 예산을 의회에서 따낸 겁니다. 그러니까 백악관에서 축하 파티하고 난리 난 거예요. 백악관에 모인 모든 사람이 어, 대통령 아까 뭐 축하합니다, 축하합니다, 뭐 막 그러고 있는데 프랭클린이 이렇게 보니까 처음 보는 장군이 아무 말하고 가만히 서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어, What do you think about it? 그러니까 이 예산 딴 것을 어떻게 생각하는 물어보니까 <laughs> 조지 마샬 뭐라 그랬냐면 완전히 프랭클린 대통령한테 초치는 이야기했어요. 대통령 각하, 삼만 대 항공기 예산 따는 것도 굉장히 잘하셨습니다. 그런데 파일럿을 양성하는 그 예산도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같은 값이면 파일럿 훈련 예산도 따나면 좋았을 텐데, 그러니까 분위기가 싹 죽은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끝났거든요. 근데 정확히 일 년 후에 이제 이 차 대전이 터졌잖아요. 그리고 이 전시에 참모총장을 뽑아야 되는데 프랭클린 대통령 앞에 뭐 이렇게 쫙 미국의 시니어, 육군의 시니어 장군들 명단이 쫙 뭐 백여 명이 왔나 봐요. 참모총장 후보로. 근데 이러고 명단을 보니 프랭클린 대통령이 뭐라고 하냐면 일 년 전에 그 백악관에서 그 파티할 때 내가 봤던 그 장군이 있잖아. 그 장군이 누구지? 그러더래요. 어, 조지 마샬입니다. 그러니까 그 장군 오라 그러고 딱 그냥 조지 마샬을, 조지 마샬보다 백 명이 넘는 시니어 장군들을 다 제끼고 조지 마샬을 육군 참모총장에 딱 임명한 겁니다. 와, 조지 마샬 대박이죠, 대박. 그러면 보통 프랭클린 대통령 앞에 가서 아, 충성을 다해서 뭐 이겠습니다. 그런데 조지 마샬이 딱 육군 참모총장 임명장 받고 한 첫 마디가 뭐냐면, 대통령 각하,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기 위해서는 제가 대통령 각하가 듣기 싫은 이야기만 하겠습니다. 딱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프랭클린, 어, that's okay. 뭐 이야기. 그래갖고 이제 결과적으로 다 이 차 대전을 승리를 이끄는데 마샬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뒤에 국방부 장관 되고 또 이렇게 국무장까지 합니다. 여기에 비해서 독재자가 진짜 우수한 장군들을 못 믿어서 패망을 앞당긴 케이스가 나치 제국이에요. 이게 전쟁사로 보면 프로이센의 장군들이 아주 우수합니다. 비스마르크 때보다 아주 고도의 자질 훈련을 받고 아주 전통 장군 집안은 대를 이어서 장군을 해요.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아주 유능한 장군이 저 구데리안 장군하고 만슈타인 장군입니다. 기갑전의 창시자죠. 그러니까 초기에 뭐 한 달 반 만에 확 프랑스를 항복시키는데, 아, 만슈타인 장군하고 구데리안 장군이 큰 몫을 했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 동부전선으로 독일군 들어갔잖아요. 그럴 때 구데리안 장군이 히틀러한테 가서 뭐라 했냐면, 아, 이거 도저히 그 군인들 담요도 보급이 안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동부전선에서 이길 수 없으나 그러니까 구데리안 장군, 그 유능한 구데리안, 구데리안 장군을 그 심각한 소련하고 싸운 거죠. 잘라버렸어요. 구데리안 장군을. 근데 만슈타인 장군, 여러분 스탈린그라드 전투 있지 않습니까? 그 소련군한테 포위당하고 이십만 명의 독일군이 포로로 끌려갔어요. 항복해갖고. 그런데 만슈타인 장군이 이 스탈린에 있는 포위당한 이십만 명 구하려고 기갑 갖고 팍 돌봐갖고 이 스탈린그라드 가까이까지 갔어요. 그러니까 이제 스탈린그라드에 있는 직원한테 야 빨리 후퇴해라 그러는데 히틀러가 후퇴하지 말라 그런 거예요. 그 당시에 만약 만슈타인 장군 말대로 이십만 명의 독일을 후퇴시켜갖고 확 뚫으면은 거의 막 삼분의 이 이상이 살아서 돌아올 수 있고 독일의 전투력을 유지하는데, 그거를 장군을 못 믿어갖고 노 그래갖고 이십만 명이 포로로 끌려가는데, 아, 이 세대인데 전쟁이 끝나고 살아온 그 독일군 병사는 만 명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장군 얘기 나왔으니까 한 가지 재미있는 얘기 해줄게요. 저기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있잖아요. 그럼 뭐 이, 유럽 총사령관이 있잖아요. 근데 아이젠하워의 꿈이 그 중령이었답니다. 중령 한번 달아보는 거였다. 말똥 두 개 한번 달아보는 데입니다. <laughs> 왜냐면 소령을 십육 년 동안 했습니다. 인민해방군 장군들을 못 믿는다는 건 참 심각한 전투력 저하로 이어질 수가 있죠. 십 년 있던 부패 운동을 벌였다는 거는 군부 내에서 약간 삐딱한 장군들을 없애고 자기가 충성할 수 있는 믿을 만한 사람으로 임명했는데, 왜 어떻게 믿을 만한 사람을 임명하고 뭐 얼마나 바꾸고 이상부 국방장관 뭐 이런 사람 이런 사람 모두 중요한데, 최근에 외신이 가장 심각하게 보는 군 장군의 그 이 숙정은 미아오 중국의 중앙군사위원회 정치공작주의입니다. 이 사람은 실질적으로 인민해방군에 의해서 시진핑 주석 다음으로 이인자입니다. 이 여러분 참고로 중국군은 국군이 아니에요. 이 중국 인민해방군은 중국 공산당의 군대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 정부 조직인 국방부장, 국방, 이상포나 동정 국방부장은 인민군에 대한 실질적인 지휘권이 없어요. 그리고 또 공산당 중앙군사위원회 정치공작 주임면은 실질적으로 국방장관보다 파워가 셉니다. 왜냐하면 이 공산당의 이념, 군의 이념을 이게 관장하고 최고 고위직 인사권을 갖고 있잖아요. 인사권을 갖고 있는데, 아, 이 미아오 상장, 우리만 대장되는 이 사람은 삼십 년 이상 시주석하고 인연이 있는 푸젠방입니다. 그러니까 시주석이 이제 옛날에 푸젠성에서 이렇게 관직에 있을 때 그 푸젠성의 주장은 삼십 일 집단군 정치주며 그때부터 좋은 인연이고 아주 신이 많은 그 군부의 그 이 지도, 지도자였는데 숙청당한 거예요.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마치기 전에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데, 소비에트가 몰락한 게 경제력에 비해서 너무 국방비 비중을 많이 해가지고 몰락하지 않았습니까? 근데 레트너, 그 이 미 국방성 차관보의 지적에 의하면 금년에 중국이 사천오백억 불이고 미국이 팔천칠백사십억 불 국방비라고 발, 공식적 발표했는데, 레트너 차관보에 의하면 실제 중국의 국방비는 중국이 발표한 것보다 사십 내지 구십 퍼센트까지 클 수가 있다고 발표했습니다. 왜냐하면 이 국방비에 대한 회계 기준 뭐 여러 가지 다루기 때문에 그렇게 만약에 뭐 심하게 말해서 구십 퍼센트까지 실질적인 국방비가 많다면, 아, 금년도 중국의 국방비가 팔천오백억 달러가 되는 겁니다. 뭐 미국과 거의 맞먹게 되는 거예요. 이게 중국의 인민해방군의 미래를 위해서 좋은 현상이 아니죠. 잘못하면 소련 증후군이, 아, 중국 경제 차이나 내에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 원더풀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